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고소한 나쵸칩과 부드러운 치즈소스의 환상적인 만남. 리코스 나쵸칩 치즈소스 네 개 세트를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간식으로, 맥주 안주로 언제나 즐겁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바삭한 리코스 라운드 나쵸칩과 풍미 가득한 치즈소스 두 개. 온 가족 간식으로 완벽한 조합이 단돈 구천구백오십 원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리코 로제 베이컨 컬리플라워 리조또 칠천 원으로 로제 풍미와 베이컨의 조화로운 맛을 즐겨보세요. 컬리플라워의 건강함까지 더해져 더욱 만족스러운 한 끼 식사가 될 거예요. 간편하게 즐기는 특별한 맛. 이 위입니다. 리코 로제 베이컨 컬리플라워 리조또. 풍성한 로제 소스와 베이컨의 조화. 컬리플라워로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맛있는 한 끼 식사입니다. 간편하게 두 개, 만 삼천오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바삭한 리코스 나초 칩과 부드러운 치즈소스 세트. 넉넉한 양으로 간식, 홈파티의 제격이에요. 지금 바로 만 천칠백삼십